승관, 권순영, 성민.
들어 들어오시나요?
시작했나요?
아, 십 초만 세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삼, 영 점 구, 영 점
영 점 팔.
영 점 칠.
팔, 영 점 칠, 영 점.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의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석 열심히 하겠습니다.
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행복은 성육수이 아니라 부석순. 이 구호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오늘부로
저희, 저희 부석순 오늘 막방을 했어요.
네, 정말 캐럿분들 덕분에 좀 재밌는 일주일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수고 많았습니다. 네, 아 정말 일주일 동안 너무나도 즐거웠고 일단 정말 부석순 활동하면서 정말 많은 힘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캐럿분들에게도 많은 힘을 드렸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고, 네.
가요계 비타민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석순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도겸 씨 리더를 이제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 어땠어요?
네네. 예. 저는 일단 일주일 동안 리더를 하면서 되게 책임감 있는 리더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래도 아침에 맨날 일찍 나오고
그래서 맞아요. 이제 늦지 않고 항상 차에서 먼저 기다리고.
보통은 많이 늦는데 그죠?
네, 아, 많이 늦진 않아요.
근데 리더가 되니까 굉장히 일찍 나오더라고요.
아, 리더 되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책임감이.
예. 아, 내가 늦으면 안 되겠다. 어, 내가 늦으면 팀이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아, 내가 늦으면 팀이 아, 팀이 <laughs> 네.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절대 늦을 수 없더라고요. 일 분이라도 한 몇 초라도 늦을 수 없게 이렇게 그래서 차에서 일찍 나왔습니다.
아, 네. 아, 무너지겠구나까지 생각했구나.
네, 그래서 제가 팀을 생각해서.
아, 우리 승관이는 저기 막내였죠?
네. 네.
네.
어, 막내 하면서 뭐
<laughs>
네.
어떤 게 좋았나요?
음, 막내 하면서
제가 봤을 때 애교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까꾸까 좀 그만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어, 그냥 아유.
아휴, 좀 슬프죠.
앞에서 저거? 오케이.
좀 되게 막방이어가지고. 네.
아휴, 진짜 정말.
네.
<laughs> 네. 그래도 뭔가 막내로서 어, 팀에서 좀 더 제가 좀
네.
사랑을 받았죠?
어떤 역할이었을까요? 사랑을 많이 받았죠.
아, 팀에 승관이는 뭐 부석순에서 세븐틴에서도 항상 에너지를 맡고 있잖아요.
그쵸.
또 승관이가 없으면은 저희 부석순 에너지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래요?
아, 정말.
이 V앱 제목이 뭐죠?
브이라이브가요.
브이라이브구나.
네.
세븐틴 선배님들 저기 만나다.
만나다.
아, 아 그렇죠. 오늘 세븐 네, 그렇죠.
네. 이제 오늘부로 저희도 세븐틴이 됐네요.
아유, 저희는 항상
네.
그죠?
맞아요,
세븐틴이었죠.
저희 늘 세븐틴, 세븐틴 부석순이잖아요.
세븐틴이죠. 네. 맞아요.
세븐틴 선배님들.
오늘 세븐틴 선배님들 그 디노 선배님께서 응원 와주셨어요.
네, 또 응원을 한번.
또 그리고 민규 선배님께서 이제 엠씨를 보셔가지고 저희
네.
어, 너네가 부석순이야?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어, 잘하더라.
아, 예.
봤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좋더라고.
꿈만 같아요.
막방 뭐 그거 좋더라고.
아, 꿈만
아,
어, 어, 어 승관이.
같아요, 선배님.
어,
어, 인터뷰하는 거 봤어.
안녕하세요. 아, 보셨어요?
어, 어.
잘하더라. 도겸이 리더
어, 아,
꿈만 같아요, 선배님.
잘하더라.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음.
<laughs> 아, 또 우리 수고 많았어요, 형.
야, 아, 또 이렇게 응원도 왔어요.
아, 민규 형도 민규 형 엠씨 봤어요.
너 바,
봤어요.
아, 너무 순조롭게 잘하더라고요.
바지 바지가 <laughs> 구멍이
<laughs> 네.
네. 아, 크게 났네요.
어, 구멍이 크게
오다 넘 오다 넘어졌어요.
네, 네,
양쪽이 똑같이 났네.
어, 오다 넘어진 거 말고 지금 뭘 생각하지 엄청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밖에 없었어.
네, 알겠어요. 오늘 뭐 무대 보면서 어땠나요, 부석순 무대?
어, 넘어진 거밖에 없었어. 왜, 왜 이게 왜 예, 그래요?
숙소 빨래 냄새?
아 빨리 빨리 어땠어요?
무대 어땠어요 오늘 무대?
아, 부석순의 무대는 정말
부석순.
네.
누군 내가 누군가한테 이 무대를 보여주고 정말 자랑스러운 무대지 않았나.
어, 오늘 같이
어.
너무너무 예, 너무너무 뿌듯했고요.
따라했잖아요 저희가 거침없이. 네.
그다음에 그 현장에 계신 팬분들과 또 무대에서 하고 있는 멤버들과 댄서 형들과 그 뭐 작가님들, 피디님들의 그 눈빛, 그게 정말
네.
어.
현장 분위기 최고지 않았나.
야.
네, 정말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인기가요 피디님께서 정말 팬 됐다고 하셨습니다.
네.
저희한테.
오.
그래서 어, 이 정도로 예, 그래서
어. 활동 더 하면 안 되냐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아, 막 더 하라고 그래서
네.
네, 네, 네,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해가지고. 근데 이게 다 세븐틴이 잘해왔,
아, 세븐틴 덕분이죠.
네, 진짜 세븐틴이 잘해온 거기 때문에.
맞아요. 음,
맞아요. 저도 세븐틴 민규고요. 너도 세븐틴 승관이고요.
네, 맞아요.
네,
당연하죠.
당신도 세븐틴 호시잖아요.
네.
네, 저 호시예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세븐틴 막내 디노입니다.
아, 저
지금 약간 이찬 씨 아닌가요 지금?
네, 작은 거인 막내. 작은 거인 막내 디노라고요. <laughs> 디노라고.
그래, 디노예요.
<laughs>
<laughs> 그렇구나.
네, 네,
D I N O. 아 근데 제가 그 무대를 또 처음으로 인기가요 관객석에서 봤어요.
네네. 관객석에서 봤어요. 네.
그 맨 첫 줄에서.
네.
아 진짜?
근데 네, 봤어요.
나한테 왜 안 왔어?
어땠어요? 거기서 보니까 또 약간 새로웠을 것 같은데. 네.
새로웠던 게 아 진짜 우리 캐럿분들의 마음도 이해가 되고
우리 멤버가 하니까 좀 신기하네.
네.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형들이 좀 멋있기도 하더라고요.
음. 어.
확실히 에너지가 스페셜했어.
뭐 남다르지?
아, 스페셜 스페셜.
아, 나 느,
아 아주 좋았어.
아, 그럼 성공이다.
나 오늘 느꼈어.
부석순 다 왔어.
그럼 성공이야.
어 부석순 다 왔어.
느꼈어, 느꼈어.
멋있더라고.
스페셜.
오늘 승관이가 그 생방송 사전 녹화했던 무대에서 저한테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네. 어.
제가 밑에서 응원하고 있었는데 이러는 거예요.
어.
내가 당 이렇게 막 뛰어 올라왔어 무대에.
예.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laughs>
올라오라는 줄 알았는데 아니고.
내려가. 예.
그러니까
예.
아, 이게
왜냐면
아.
약간 가란 거 아니야?
생방에서 그런 거를 해버리면 너무 이게 너무
음.
너무 네.
너무 장난스러울까 봐.
너무 이제 장난스러워 보일까봐 올라오게 하려고 하다가 말았어요.
그쵸.
저희 작가님들께서 같이 올라가서 너도 같이
아.
아, 그치,
즐기고
진짜 아니
재밌었어.
놀다 와
아,
나는 너 너무 좋았던 게 어.
이러길래 아 진짜요? 그럼 저 일 절만 딱 갔다 올게요 이랬는데 딱 올라가게 다시 발을 딱 잘라버리더라고요.
너도 올라오지. 음.
아 올라오지.
야.
아, 진짜 재밌어.
올라오지 그랬어요.
형 캐럿봉도 들고 있었잖아요.
네가 못 올라오게 했잖아요. 예?
캐럿봉도 들고 있었잖아요.
예, 혈봉도
너무
예.
아, 난 네가
귀여웠어요.
너무 좋았어요.
올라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
그러니까 얘 때문에 못 올라갔어요.
아, 왜 나 때문에 못 올라와? 내가 올라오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닌데.
네가 아, 이랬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어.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못 올라간 거지
네.
현장에 계신 캐럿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그럼.
부승관이 저를 보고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
자, 어쨌든 지금 굉장히 많은 캐럿분들이 댓글
아, 네네네.
네.
보내주고 계시는데,
네.
네네.
부석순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멋진 무대였어요. 최고 짝짝짝짝 또 보내주시고,
아!
짝짝짝짝.
짝짝짝짝.
Love you. 디노 자기 피알 좋았어.
어. <laughs>
부석순 락. Hello from Indonesia.
어 근데 진짜 있어.
자, 예, 있어요.
예.
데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행복을 감사합니다. 아이고.
혹시 혹시 제 얘기는 없나요?
아.
어, 예, 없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예.
민규 씨 얘기는 없네요.
민규 형은 또 다음 주도 그리고 다다음 주도
어, 이게
민규 so
인기가요.
어, 민규 so handsome,
어.
handsome 있어요. 민규 so handsome.
민규 so handsome.
아.
Thank you.
네, thank you. 아,
아, thank
<laughs>
티에이치 발음 아주 좋아요.
you.
You are so pretty.
아,
아.
Thank you.
you are so beautiful.
아니.
야, 멋있습니다.
민규 형은 또 다다음 주랑 쭉 이렇게 인기가
예.
다다음 주 아니 다음 주 네,
예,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이어서 해야 되잖아요.
계속 이게 네네
예.
계속해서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지금
네. 좋은 엠씨로 예, 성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형들 뭐 이렇게 축제 분위기 한번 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축제요?
뭐 오늘 막방인데.
아, 그럼 디노가 쏘나요?
또?
예?
디노가 쏘나요?
어,
어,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니야, 오늘 아
예.
알겠습니다.
맞다. 그리고 저희 목요일 날에 엠씨 했는데 엠씨 선배님 보셨어요?
봤어요.
어땠어요?
네, 어때요?
봤죠.
네,
수준급이에요?
근데 확실히 작가님도 얘기하시고 저 나도 봤지만 셋이서 굉장히 친해 보여서 친해서 그런지 너무나도 편해 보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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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죽이 척척 맞죠?
자연스럽고 어 너무
정해지자.
맞아,
네.
좋았어요.
호흡이란 게 다른 멤버들이 한 건데.
어. 호흡이 잘 맞아요,
다르죠, 확실히.
네, 네.
네. 봐봐요.
야, 대단합니다.
이게 찰떡 호흡입니다.
이렇게 일주일 활동했어요?
예.
그러니까 도겸이 형이 정말 짱이에요.
음, 음.
그냥 보면은
그리고 사실 어제 브이라이브 한 것도 봤거든요.
예, 예. 코인 노래방이요.
노, 노래한 거, 예.
네.
아, All of my life.
야, 오랜만에 라이브.
죽여 죽, 죽여줬죠.
예.
<laughs>
따따라따따따.
야, 저는 어제
아, 이거 울었어요.
아 근데 왜 형 봤어?
어, 봤지.
생방으로?
너 정확한 그 스토리를 아예 모르지. All of My Life의 스토리.
어, 그래 다시 봐, 보려고 다시. 내가 All of My Life 부분만 봤어.
진짜? 그게 세븐틴 눕방보다 더 재밌어.
어.
눕방도 재밌는데
그때보다 더 난장판이야.
네가 왜 눕방을 판단해?
눕방을 판단한 게 아니라
이거 한 거야 이건.
야, 나가서 싸워 이럴 거면 나가서 싸워.
이거 했어. 이건 한 걸 안 한 게 아니라 이건 한 거야 이거는 지금.
어.
어.
한 거야는 뭐야? 한 거지.
한 거는 저기
한 거는 옷 거는데 한
아, 네.
아니
거지.
어, 좋아요, 좋아요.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마지막까지. 어.
오늘이 무슨 날이죠?
민규 엠씨 한 날?
부석순 마, <laughs> 마지막
디노 놀, 놀러 온 날?
어, 디노 자기 피알 좋아요.
날이잖아요.
네.
아쉬우면서도
지금 자기 피알 좋아요.
어, 좋아요.
아쉬우면서도 시원섭섭한 그런 날 아니에요?
삼월 넷째 주? 삼월 넷째 주 인기가요?
아, 자기 피알 아주 좋아요.
아니 자기 피알이 아니잖아 이거는. 예.
네, 아내 동생
아, 그쵸. 시원섭섭한 날이죠, 오늘.
진짜. 아, 왜냐면 부석순이라는 것 자체가 캐럿분들도 아실 테지만 연습생 때부터 늘상 이렇게 재밌는 그런 팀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진짜 앨범을 그 디싱까지 내고
그쵸, 유닛이었죠. 네. 예.
디지털
음악방송 활동을 하고 벌써 이렇게 막방이 온다는 게 마음이 좀 남다를 것 같아 진짜.
야. 야, 이게 예. 데뷔하, 데뷔한 게 솔직히 엊그제 같은, 엊그제 맞죠?
진짜 엊그제는
예.
엊그제 그제 정도?
아니에요.
엊그제, 그제? 약간 그제, 그제.
엊그제 그제 그제 정도?
어, 이제 되게 막방 이렇게
예.
아 그리고 부석순 반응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빨리 다가와서. 그러니까요.
음원도 너무너무 마, 많은 사람들이 들어주고 계시고요.
너무너무. 음.
음원이 아낀다 때보다 좀 잘 듣다.
그리고 또
아, 예,
아, 저기, 네, 그만 좀,
이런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근데 저희 부석순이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예.
그리고 또 네이버에다 지금 세븐틴을 검색해봤거든요.
이유 세븐틴 덕분에.
네네.
여러분들에 대한 기사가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어, 네.
오.
이제 뭐 부석순 너무너무 좋은 반응, 에너지 넘치는 모습, 뭐 떡순티
네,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뭐 이렇게 부석순 나와 있는데 아이튠즈에서 또 예, 차트에서 또
어, 맞아요. 차트
아 맞아 맞아 봤어 봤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들었고요.
백 개국에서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그리고
우리 형들.
저희가 이제 이번 내일부터 이제 해외 투어 일정이 좀 잡혀 있어가지고.
네.
아, 농담이지.
네.
어, 깜짝이야.
네, 농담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우리 프로필도 바뀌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네, 아 이제 재,
보니까.
맞아요.
재밌으려고 한 건데.
열세 명 중에 세 명만 얼굴이 달라.
어, 우리 세 명만 부석순 프로필이요.
아 그리고 세븐틴 부석순 치면 인물 정보가 안 나오고 부석순 쳐야 나와.
그래서. 어.
아 그래요?
뭔지 알지? 아, 안, 안, 안 쳐봤어?
아
되게 색다롭겠다.
부석순 활동 끝났으니까 세븐틴과 같은 사진으로 다시
좀 신기해.
네.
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세븐틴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올 때 다시 그 사진.
아, 그리고 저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어제 저한테 전화하신 게 대체 뭐예요?
나 돌아갈래.
아, 그거는
그거는
여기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딱 여기서 얘기하면 안 돼.
네, 따로 이제 끝나고 말씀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라고 했잖아요.
알았어.
네.
아, 몰라서 물어본 거예요? 아니면 아니고.
어제 전화할 때도 그렇게 말씀했는데.
네.
아니 뭐. 네.
뭐 근데 이렇게 뭐 이렇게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또 형, 저 저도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래요?
네, 어떤 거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
어, 화나신 거 아니에요?
아,
궁금한 게
아,
알겠습니다.
저희 재밌으려고, 저희 재밌으려고.
네네네.
<laughs> 아니, 그 세 명이서 활동하면 이게 뭐 열세 그 열 명이 세븐틴 열 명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좀 외롭진 않았어요?
아, 이 질문을 정확히 방송국 갈 때마다 받았는데.
이 질문 정확히 일주일 하면서 칠십 번 들었거든요.
네.
네, 아.
네.
칠십 번 중에 내가 포함돼서 한 번쯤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당연하죠.
아,
디노 씨.
그래서 지금 해드리려고.
일단은 되게
이런 칠십일 번.
아니, 왜냐면 나는 그 중에서 궁금했던 게 디노가 없으니까 좀, 좀
아, 역시 기승전 디노.
네. 자, 네, 아, 자기 피알 아주 좋아요.
어, 디노 자기 피알 잘해.
자기 자기 피알 아주 좋아요.
자기 피알 잘해. 아, 자기 피알 아주 좋아요.
<laughs> 자기 피알 아주 좋아요.
네.
디노야, 호시 형이 뽑아줬어.
음.
부석순의 뭐 들어올 멤버
네.
디노.
디노.
아, 진짜요?
라디오에서 딱 얘기했죠.
어, 디노가 괜찮다.
왜냐?
어.
자기 피알하면 굉장히 좋아하는 멤버이기 때문에.
네. 자기 얘기하면 기분 좋아져서.
네, 그럼 이제 앞으로 세븐틴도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미안합니다.
네.
여러분.
네.
어, 오늘 열심히 노력한 부석순의 박수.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부석순
자, 또 오늘
아니 부석순 박수도 좋지만 우리
최고다!
예.
캐럿분들에게도 박수 써야죠.
아, 캐럿분들 최고.
우리
아,
일주일 동안 또 고생하셨고요, 캐럿분들.
캐럿분들 없었으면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힘을 낼 수가 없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오늘 뭐요?
네, 그리고 네. 어, 오늘 이렇게 부석순은 마지막 방송을 하지만
네.
네네.
앞으로 세븐틴으로 정말 좋은 모습 네, 준비 중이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 부석순은 오늘 이렇게 아쉽게 마지막 방송을 하지만 언제나 인기가요에 남아있을 저를 위해서 박수 한번 또
네.
아, 그럼요.
아, 또 박수. 아, 또 앞으로 더 고생할 우리 민규 씨에게 박수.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진짜 뭔가 저 뿌듯하다.
네.
올해 뭔가 개인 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활약하고, 예, 세븐틴 간에 어떤 사랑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되게 어, 하나하나씩 뭔가 또 예. 네. 자, 그리고 네.
네, 도겸 씨.
디에이치 형도 믹스테이프를 내고.
도겸 씨의 어떤 것도 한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게 뭐죠?
뭐죠? 어머 어머 어머
어, 저 잘
아, 아, 도겸
어머
모르겠지만은 네.
씨,
어머 어머
아이고,
아,
어머 어머 어머.
여기까지. 네.
어.
네, 그리고 호시는 뭐가 없네요.
네. 아니, 호시 씨. 네.
호시나 앞으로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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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을걸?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그러면
네.
네.
네, 그러면 아, 지금까지 네, 활동하면서 응원해주신 모든
인사드릴까요, 마지막? 그러면
아, 마지막 인사다, 마지막 인사.
캐럿분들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캐럿분들 없어서 정말 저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캐럿분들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까지 부석
순 규
노 였습니다.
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찬해야지, 찬.
안녕.
아, 참 다시 한번 해줘 그러면.
동명해야지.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지금까지
순
규 였습니다.
였습니다.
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캐럿들
자, 우리
안녕.
사랑해요.
약간 방송 보조 플러스.
찬이가 안녕 해줘.
세븐틴 캐럿.
안녕. 부석순 forever, 세븐틴 forever.
큐네스 on 세븐틴 캐럿.
민규 엠씨 forever.